맞아요. 불씨를 짊어진 티탄은 과거의 황금의 후예고 똑같은 불씨를 짊어진 황금의 후예가 바로 미래의 티탄이에요. 그리고 우리 모두의 영혼은 부세의 신의 기적 아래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장담컨대 케팔의 가호하에 있는 모든 것은 그 새로운 세계로 향하게 될 테죠. 우리의 존재를 없애려면 세계 자체를 파멸시켜야 해. 하지만 누군가는 완전 무결한 기억을 가지고 살아가겠지. 그게 바로 너야, 케팔의 아들. 그게 부세의 티탄에 담긴 뜻이기도 하지. 그러니 이 세계의 모든 걸 짊어지고 살아가.
당신처럼 지식의 시선을 받았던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죠.
오?
극단적인 상황에서 저희는 서로를 파멸로 이끌게 될 겁니다. 엠포리어스를 둘러싼 제3의 운명의 길과 관련된 일입니다. 당신과 당신의 친구분도 지금까지 풀어내지 못한 그건 파멸이죠.
우와.
제 경고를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하신다면 당신은 절멸대군의 족쇄를 부술 것이고.
여기까지 보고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모든 에이언즈, 모든 사람들, 모든 궁수 세계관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언젠간 이 세상에 종말이 올 거라는 걸 알아. 그래서 후리가 엠포리어스라는 가상세계를 만들고 누스의 눈길을 받은 이 똑똑한 리고스를 채용해서 앰포리어스 안에서 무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거지. 이제 말만 엠포리어스지 실제로는 작은 버전의 스타레일이야. 엠포리어스가 살아남을 유일한 루트를 찾을 때까지 무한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거야. 그러면 스타레일도 똑같이 방법을 찾아서 종말을 피할 수가 있을 테니까. 그러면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이 종말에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사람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찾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후리가 계속 실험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황금의 후예나 이렇게 굵직한 역사들은 변함없이 계속 무한 루프를 반복하는 거야. 하지만 방금 아낙사가 말했듯이 자기들은 이 모든 기억을 잊어버려도 이 모든 무한 루프를 기억할 수 있는 거는 파이논밖에 없는 거지. 이 케팔, 부세의 티탄. 근데 파이논이 이 무한 루프를 보다가 지쳐버린 거야. 응? 모든 무한 루프 주인공들이 그렇듯 이 무한 루프에서 진짜 미쳐가지고 빠져나오고 싶은 거야. 그래서 검은 기사로 변장을 하고 이제 자기가 깽판 치는 거지. 더 이상 똑같은 결말을 맞이하기 싫으니까. 내가 여기서 생각해낸 게 이 엠포리어스라는 세상이 후리의 소장품이라고 해도 에이언즈의 눈길을 받지 못하는 거 아니야. 왜냐면 내가 후리의 눈길을 받았었고 리고스도 지식의 눈길을 받았었다고 했었고, 검은 기사도 에이언즈의 눈길을 받았지 않았을까. 나누크의 눈길. 나누크가 누구냐? 나누크는 파멸의 에이언즈로 온 세계에 종말이 오기 전에 내가 먼저 세계를 파멸시키겠다라는 그런 존재야. 그런 나누크가 후리네로 놀러 갔다가 이제 후리의 소장품들을 가지면서 놀다가 어라? 엠포리어스가 있네. 근데 앰포리어스 안을 자세히 보니까 자신이랑 똑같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있어. 그게 검은 기사야. 그래서 얘한테 눈길을 내려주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하고 힘을 준 거지. 그래서 지금 이 엠포리어스라는 세상은 후리랑 나누크가 지금 보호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 더 헤르타 같이 허락받지 않은 존재들이 들어가면 리고스가 말했듯이 절멸대군의 족쇄를 부술 것이고 그의 분노는 은하를 집어삼킬 겁니다라고 하는 거야. 근데 나는 분명 앰포리어스 편이란 말이야. 검은 기사는 엠포리어스를 부수려고 그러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거는 나중에 후리랑 나누크가 서로 대치할 것 같아. 에이언즈 대 에이언즈 우주급 빅매치지. 페나코니에서 어벤추린이랑 아케론이 나왔을 때 사도 대 사도 해가지고 얼마나 재밌었어. 이번에 에이언즈 대 에이언즈? 와우, 빅매치야. 벌써 재밌어. 응? 아니 말고. 그래도 호요버스니까 내가 생각한 만큼 재밌거나 아니면 더 재밌는 스토리를 보여줄 거라고 믿어요.